경기 준비됐습니다. 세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하죠. 자, 오버워치 컨텐더스 트라이얼 WGS 아마먼트와 세븐의 경기 세 번째 세트 하나무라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사실 팀으로 봤을 땐 그렇고 김지영 해설이 말해준 팩트는 맞죠.
네.
선수가 달라지기도 했고 네, 그런 부분이 팀 색깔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좀 세븐이 이 전장에서 좀 강세를 보여줄 수 있을지는 트라이얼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다르죠. 네네. 대부분의 그 전에 있던 팀들에서 하던 색깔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오래 맞춘 팀들이 아니에요. 트라이를 위해서 다시 모인 팀이다 보니까 분명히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더 맞아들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어느 리, 어느 리그든 반복이에요. 리그에서 뛰고 있는 일부에 흔히 이제 일부라고 표현하는 리그에서 뛰고 있는 팀들도 시즌별로 성적이 좀 덜 나오면 선수가 바뀝니다.
음.
네, 로스터가 계속 변화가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유독 좀 어, 트라이얼에 내려오면 좀 많은 거는 사실이지만 네, 결국엔 다 있습니다.
<laughs>
일단 미카 선수가 음파살로 일단 위치를 파악을 했습니다.
자, 확인해주고.
상대의 윈디 자리와 똑같은 삼 탱 삼 일 WGS 아마먼트 삼 탱 삼 일이다 보니까 살짝은 고민을 했었죠.
네.
라인 디바 자리아를 무난하게 들고 나왔고요.
일단 WGS 아마먼트는 본인들의 장기인 라인 뺀 삼탱. 아, 녹았어요. 펠리칸.
어, 일단은 수비 진영을 깨고 시작한 타움이라.
이러면 거점 안으로 들어가면은 네, 세븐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네.
브리기테가 없는 거라서 이건 큽니다. 라인이 없어서 앞라인에서 막 맞대고 있는 싸움도 뭐 성립이 안 되고요.
이제부터는 뚜바가 박미를 외칠 때마다 소리 지를 필요가 있어요. 하나씩 찝어내야 돼요. 저런 식으로.
자, 메카 바로 못 터뜨렸습니다.
자, 일단 투칸.
자, 일단 융화가 오는 타이밍이죠. 융화로 최대한 한 명 걷어내면서 A를 가져가는 그림을 만들어야겠죠.
자,
아, 역시 세븐 강해요.
그렇죠. 하나무라에 대한 이 경험만큼은 멤버는 바뀌었더라도 무시 못하는 거죠.
그렇죠. 익숙한 거죠. 손이 기억하는.
그렇죠.
네. 자, 일단은 빠르게 공격 성공하면서 세븐, 아, 이 점령 맵에서의 자신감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다행인 거는 면봉 선수의 초월이 상당히 빠르다는 점. 한번 치고 들어왔을 때 초월로 막을 수 있다는 점이 있거든요.
자, 에보의 망치도 의식을 해야겠죠. 거점에 많이 다수가 서 있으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
다리 건너다 전부 다 떨어졌거든요. 시간 많이 벌었습니다. 카리안 선수가 아예 앞길 라인 묻어놨. 이거를 이렇게 쉽게 막나요 정말?
중립판. 자, 입구에서 이렇게 쉽게 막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공게이지가 딜러진이나 탱커진이 많은 게 아니라서 좀 어려워 보였으나 카라얀 선수가 잘 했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결을 키고 들어오는 타이밍에 다리에서 라이징 어퍼컷을 한번 밀어주고 그 사이에 카라얀이 원시의 분노로 앞뒷 라인을 갈라놓으니까 어, 자리야 디피알 선수가 충분히 자탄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놨고요. 좀 무난하게 생각보다 막혔습니다.
네.
자, 이 층으로 올라가서 내려가는 타이밍을 한번 봐야겠는데요.
자, 위로 올라갔고요.
세븐은 템포를 올리면서 이거는 크리에이티브의 융화를 통해서 좀 밀고 들어갈 필요가 있거든. 아, 융화, 제일 중요한 융화가 지금 없어요.
와, 하나물에서 진짜 너무 무서운 둠피스트. 여긴 뭐 좁은 입구라 못 맞추기 힘들 정도로 좁아요.
저, 네. 그래도 일단 잘라준 상황에서 자, WGS 아마먼트 B 거점에 오고 나서는 좀 수비 원활하게 좀 잘 되고 있거든요.
자,
그 사이에 네, 궁극기 분배도 딱 초월 하나만 딱 썼어요. 깔끔하게. 네.
자, 세븐.
이번에는 디피아이 선수가 궁이 오면은 만약에 이 이 층 루트 사용하게 되면은 벽에 붙이는 중력자탄을 대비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자, 들어가기 전에 둠피 위치를 봐야 돼요. 일단은 한번 버티긴 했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좁은 지역으로 이끌어 놓은 다음에 자탄을 모으고 싶을 텐데 뒷라인, 뒷라인 지원가 소리방벽 잘 커버했거든요.
자, 따라가더라도 자탄을 시켜야 돼요. 자탄을 시켜야 돼요.
이거는
자, 파멸격 일단 떨어지고요.
자, 파멸격. 자, 중력자탄으로 붙여놓긴 했는데 상쇄가 돼요.
다시 한번
상쇄가 돼요. 잘 막았어요.
아, 킬이 일단 킬 교환이 좀 된 상황에서 유리한 거는 WGS 아마먼트일 수도 있거든요.
아, 디피아이가 너무 영리한데요?
그렇죠, 이렇게.
자탄 자체를 애매한 위치에 떨어뜨려주면서 라인 떨어뜨리고 못 올라가게 만들어주니까 그만큼 케어 안 되는 위치로 한참 돌아가게 만들고 상당히 영리하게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음.
WGS 아마먼트.
그럼요.
바로 킬은 나오지 않았지만 에보 선수가 묶여있는 위치가 결국에는 아래로 갔다 올라와야 되는 위치라서 어, 이거 되게 뭐 의도를 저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진짜 진짜 정말 영리한 것 같고요. 음.
자, 다시 한번 좀 전열을 가다듬을 필요가 있어요. 생각보다 시간 좀 지나간 상태에서 B거점 아직 한 칸도 못 채웠거든요.
네, 유리한 타이밍에 한 칸도 못 민 거는 솔직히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되게 유리한 궁게이지를 이용을 못했어요.
똑같은 위치예요. 네, 똑같은 위치고 동일하게 들어가다가 끊기면은 의미가 없는 싸움이거든요. 이거는.
자, 펠리칸 뒤로 돌 필요도 있거든요. 라이징 어퍼컷. 아, 잘 빠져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카라얀이 다시 한번 원시의 분노로 시간을 끄는데 어제 세븐이 궁극기 잘 뽑아냈습니다.
세븐이 이번에는 세븐이 조금 더 좋은 판단을 했습니다. 원시의 분노 쓰는 거 보자마자 쉬었다 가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지원과 턴은 지금 WGS 아머먼트의 초월이 있는 면봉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찌어찌 네.
이 층 싸움보단 거점으로 내려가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그래서 일단 견제 사격 계속 해주고 있고요.
지원과 공포게임이에요. 지원과 공포게임이에요.
아우.
자, 그래도 아나가 밑으로 떨어지는 이격을 시켜놨기 때문에 WGS 아머먼트 입장에서는 이득이죠.
네.
이 층 자리 못 잡기만 해도 이득입니다. 아나.
B거점에서 수비, 네.
지금은 네, 지금 글리스터가 있기 때문에 맥크리가 있기 때문에 이 층 지역에서의 싸움을 좀 고집했던 것 같은데 세븐은 결과적으로 아래쪽에 거점을 좀 밟아야 상대 탱커나 딜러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냥 이 층을 고집해봐야 이 층에서의 대규모 전투만 나와요. 난전을 좀 이끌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자, 일단은 남은 시간은 이 분 이십 초. 세븐 입장에서도 좀 쫓길 만한 시간이긴 하거든요.
같은 루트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이제 중력자탄이 있습니다.
지금 디피아이까지도 방벽 한번 주면서 버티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탄까지 있기 때문에 또 이거 분명히 옆에다 대충 걸어놓고 자탄 묶은 거거든요.
네, 메카가 아직 있기 때문에 참고요.
제일 중요한 브리기테 끊겼고 이 위치로 안 가는 거 좀 생각해봐야 될 게 자탄이 이제 왔을 거란 생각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똑같이 애매한 위치에 걸어서 자탄을 걸게 되면은 또 지하, 밑에 층으로 떨어지는 그림이 나올 거거든요. 그럼 동선 낭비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뚜바의 솜브라.
결국에는 답답해 솜브라 꺼내서 양쪽 라인을 펼치겠다라는 건데 좀 더 빨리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지금이라도 자, 위치는 파악이 됐고 상대 솜브라 나오는 거 보자마자 바꿔줍니다.
네. 자, WGS 아마먼트 날이 서 있습니다.
네.
트레이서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이 좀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바꾼 것 같아요. 자, 그렇죠. 거점 이렇게 신경을 쓰이게 해야 탱커 하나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네.
자, 문제는
자, 문제는 세븐이 아, 초월 이 층에서 뽑아내고 최대한 미카 선수가 이 층에서 버틸 수 있게끔 자리 만들어줘야 자폭.
초월. 와, 또 쉬어가야 됩니다. 아, 이게 지금 밑에서 어그로를 솜브라가 먹어줬을 때 에보 선수나 프리 선수가 어느 쪽으로 루트로 공격을 들어갈지 빠르게 판단해야 되는데 기다리다 보니까 WGS 아마먼트가 공격 루트를 먼저 서, 사용하고 있어요.
오? 이게 이게 한국의 프로게이머다?
네.
총하나?
자, 세븐 입장에서는 시간이 너무 소요가 됐고 이제는 정말 악으로 <laughs> 네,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엠피 한 번에 뭐 메카의 자폭을 이용하거나 뭐 이런 콤보 대박을 기대를 하나요? 지금 뚜바 선수 공게이지 좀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네. 시간상 이엠피가 오 이엠피 없는 상태에서 면목 끊어내면은 이런 베스트죠.
어우, 자, 들어가야죠. 자, 마지막 기회.
자, 그래도 자르고 시작한 싸움이라 세븐.
지금도 사실 살짝은 꼬이긴 했어요. 나노강화제 원시분도 겹치면서 끊어내긴 했는데 자, 뒤쪽에 밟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면봉에 초월이 있기 때문에 브리기테만 살려, 살려낸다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초월로 브리기테 살려낸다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초월.
끌어냈어요, 에보를.
자,
자, 수비 측 다 나왔어요. 수비 인원 다 나왔어요.
그렇죠.
아, 살짝은
그러니까 이게 이음새가 없어요. 하나를 잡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어지는 킬이 빠르게 안 나오면 수비 측이 리스폰이 빠르죠.
네, 자, 결국에는 세븐의 공격 A 거점까지만 네, 효과를 거두고 맙니다.
네, 침착, 침착하게 잘해줬어요.
이게 A 거점 하고 B 거점을 갈 때도 한두 칸은 먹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궁게이지 좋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거점을 많이 가져가지도 못한 상황이라서 공격을 잘했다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다시 조금씩 뒤로 갈수록 합이 살짝은 안 맞고 있어요. 사실 나노강화제 윈스턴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동시에 원시의 분노가 눌리면서 사실상 궁기 동시에 두 개를 뺐지만 자리 잡는데 시간도 오래 걸렸고요. 그 사이에 위에 거점은 난전 속에 다시 브리기테가 버티는 그림을 갔기 때문에 결국 못 뚫게 됐습니다.
네.
더군다나 둠피스트 하나에게 거의 삼 분가량을 막혔어요.
오늘 계속해서 뭐 디, 어, 디피아이 선수랑 펠리칸 선수가 영웅을 swap을 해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양 팀이 색깔이 정말 다른 팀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삼탱을 써도 뭐 라인을 안 쓰는 팀인 WGS 아마먼트, 거기다가 뭐 디피아이 선수가 솜브라도 했다가 자리아도 했다가 어, 바꿔주고 있고요. 펠리칸 선수는 뭐 계속해서 뭐 서로가 교대를 해서 뭐 트레이서도 할 수 있고 뭐 둠피스트도 할 수 있고 뭐 계속 이렇게 바꿔주는데 지원가 차이도 있어요.
아, 그럼요.
아나를 쓰는 팀과 안 쓰는 팀 뭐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고요.
자, 어찌됐건 A 거점에서 좀 너무 수월하게 뚫리다 보니까 예, WGS 아마먼트 흔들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B에서 깔끔하게 완막했거든요.
자, 이거 A, 어, 사실 세븐이 공격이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A 완막 가야 됩니다.
음, 정말 네.
사실상 이 예, 하나무라는 한두 칸은 저는 뭐 대다수의 팀들이 다 가져갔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뭐 A 완막이 아닌 이상 오늘 WGS 아마먼트 공격력이면 B 거점까지도 갈 느낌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아예 B 가기 전에 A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완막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확실히 말씀해주신 대로.
조합 일단은 라인 보이고 있긴 하거든요. 이번에는 윈디가 아닌 라인 디바로 출발합니다.
시작하자.
WGS.
자, 디피아이.
솜브라.
자리아까지 동일하게 가네요.
아, 오늘 디피아이 선수 자리야 컨디션 좋아요.
네.
자, 이번엔 정석적인 삼탱 느낌이죠.
시간이 조금 끌리면서 뚜바가 이엠피를 좀 어느 정도 채우긴 했거든요.
어, 일단 진입이 잘 됐어요.
자, 말씀해주신 대로 진짜 잘 들어왔고 벌써 한 칸, 두 칸,
네, 진입이 너무 잘 됐어요. 구슬 던지면서 들어와가지고 지금 융화도 금방 와요. 다 왔어요, 멤버.
이거 예, 다 왔거든요, 진짜.
어, 이거 대처 아예 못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씩 끊기면서
융화 전에 위험한 타이밍 한 번도 안 와요.
네.
문제는 A 거점을 주더라도 여기서 리스폰이 꼬여서 죽게 되면 B 그대로 뚫립니다. 죽을 때도 이쁘게 죽어야 돼요. 지금은.
어, 융화 아예 쓰지도 않고 밉니다.
자,
궁게이지 상황도 너무 좋아요. 집결 가자마자 캘 수 있을 정도로.
이거 에보 뚜바가 애매하게 끊기면 그대로 리스폰 꼬여서 끝날 수 있거든요. 잘 숨어 있어야 돼요.
네.
자, 펠리칸 선수는 공격하자마자 집결 켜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자, 융화는 그냥 빠르게 키고 들어가고 이후에 집결이 있으니까.
자, 한 칸이면 돼서
자, 집결도 올렸어요.
자, 일단은 잘라주고요, 에보.
자, 크리에이티브의 초월이 켜주면서 조금은 버텨주는데 망치!
하나 대지분쇄.
망치로.
지원가 두 명.
아, 이거 가겠는데요, 한 방에.
자, 다 왔거든요.
자, 이번에는 디피아이가 입구에다가 충격자탄만 던져주면 돼요.
자, 왔죠, 중력자탄.
자탄! 자, 뭉쳐만 주면.
자, 소리방벽까지.
자, 그래도 이거 에보가 자탄에 안 묶여서 지금 중력자탄이 영향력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자, 싸움이 길어요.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내려와서 밟아야 돼요.
자, 에보, 에보, 에보가, 에보가, 에보가 많이 버텨주긴 하는데 어려워 보여요.
이게 강제로 내려와야 되다 보니까
아, 하나씩 하나씩.
자, 상계도 좋고 상계도 너무 깔끔하네요.
어, 상계도 좋은데요.
자, 결국에는 뚫어내면서 WGS 아마먼트 무승부까지 포함해서 이 세트 가져갔기 때문에 승리 기록하고 네 번째 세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예상대로 뭐 말씀드렸던 대로 A가 A, A, A 완막이 아니면은 오늘 WGS 아마먼트는 B 그냥 한 번에 가져갈 만큼의 공격력 돼요.
네.
오늘 되는 날입니다.
확실히 좀 웃도는.